자, 삼성SDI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이 삼스디가 십일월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고 다시 한번 조정이 들어왔죠. 자, 이에 따라서 연말 그리고 이 주말에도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지금 이 조정의 이유가 개별적인 악재로 빠진 게 아닙니다. 자, 더욱이나 최근 이차전지 관련해서 업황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와주고 있고, 그 가운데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차지를 하고 있죠. 자, 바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용 배터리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 쪽에 대해서 무려 이조 원 수주건까지 달성을 했고, 이로 인해서 이제는 다시 한번 실적이 좋아질 거다라는 전망까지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 지금 이 종목의 주가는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죠. 자, 더욱이나 지금 이 차트의 자리를 보시더라도 언제가 고점이었어요? 이천이십일 년도가 고점이었고 사 년 가까이 하락이 나왔었고 어디까지 빠졌죠? 상승의 시작점까지 빠지고 올라왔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때 고점을 찍었을 때 터졌던 거래량, 거래 대금보다 최근에 반등이 나오면서 올라왔던 이 돈들이 더 많죠. 자, 그만큼 지금 이 기대감이 훨씬 더 높다. 그리고 지금은 저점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다음 주 이것 때문에 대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왜 다음 주 상승이 나오냐라고 말씀드리냐면 지금 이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 그 어느 때보다 크죠. 자, 미국은 역사상 팔십 퍼센트 확률로 올라왔습니다. 뉴욕 증시 지금 이 산타랠리가 시동을 걸고 있다라고 말이 붙어주고 있고, 국내 증시는 조금 다르다라는 거예요. 대신 일월 효과가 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기업 법인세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연말에 주식을 팔고 그 이후에 다시 사모으죠. 미국과는 패턴이 엄연히 다릅니다. 자, 그렇다 보니 결국 우리나라의 산타랠리는 다음 주부터 시작이다라는 거고, 국내 증시 연말 연초 상승률을 체크해 드리자라면 지난 십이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까지 지금 마지막 주 새해 첫 주 열세 번의 상승 두 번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자, 말 그대로 상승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럼 지금 이 연말과 연초는 상승을 먹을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다라고 생각하셔야겠죠. 자, 결국에는 다음 주 이것 바로 이 산타랠리 때문에 증시가 다시 올라올 것이고, 이에스에스에 대해서는 이조 원 북미 쪽으로 수주를 성공했죠. 자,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는 이미 독보적입니다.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고, 이제는 테슬라, 벤츠까지도 공급 계약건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금보다 내년이 더 기대가 됩니다. 결국에 저는 이 황제주라고 하죠. 백만 원 이상까지도 바라보고 있는데, 자, 왜 내년 백만 원 이상까지 갈 수 있는지 중요 포인트들 말씀드리기 전에, 자, 우리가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죠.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합니다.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데, 지금 삼스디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단연 내년까지 가지고 가야 되죠. 자, 근데 남아있는 투자금들 어디 투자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제가 이번에 또 한번 현 시점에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을 준비해봤는데, 자, 이 종목은 제가 내년 텐배거까지도 기대하고 있는 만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 삼성전자가 내년에는 무려 이 백조 이상을 번다라는 전망 나와주고 있죠. 자, 이에 따라 삼성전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연일 신고가 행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물론 지금 이 삼성전자 너무나 좋지만 이런 소식이 나올 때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걸 생각하셔야 됩니까? 자, 바로 진짜 수혜주를 찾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뭐 삼십 퍼센트 오른다라고 쳤을 때 이 진짜 수혜주들은 얼마나 올라갑니까? 다섯 배, 많게는 열 배까지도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내년 텐배거가 나올 수 있는 삼성전자 진짜 수혜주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이 삼성전자 수혜주들의 상승 흐름 그리고 이 삼성전자향 매출 비주를 한번 체크해 보자라면 대표적으로 원익 아이피에스가 있죠. 지금 이 종목은 네 배 이상 상승이 나왔고 삼성전자로 들어가는 매출의 오십팔 퍼센트 정도 차지합니다. 자, 그리고 테스 역시 네 배 가까이 상승이 나왔고 매출 비중 얼마나 됩니까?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죠. 자, 지에스티도 마찬가지로 대표적인 삼성전자 수혜주인데 세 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고 삼성전자로 들어가는 매출의 비중은 절반 가까이 됩니다. 자, 지금 절반 가까이 된다, 절반도 넘는다라는 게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까지 상승이 나왔던 건데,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릴 진짜 수혜주는 바로 매출은 삼천오백억 원인데 그중 이 팔십이 퍼센트가 삼성전자로 들어갑니다. 자, 앞서 가장 큰 수혜를 받았던 원익 아이피에스가 오십팔 퍼센트 정도 매출 비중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압도적으로 높다라는 걸 볼 수 있죠. 자, 지금 이 기업이 메모리 모듈 그리고 이 테스트 패키징 공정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데, 자, 테스트 패키징 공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삼성전자가 백조를 번다라고 말을 했죠. 그렇다면 수요가 있다라는 부분인데 수요가 어떤 겁니까? 바로 이 공급 계약이죠. 그렇다 보니 가장 먼저 움직인 게 장비 관련주예요. 대표적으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게 장비주들이죠. 장비주들 움직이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장비를 가지고 당연히 반도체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 가운데서 패키징 공정 테스트 과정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 어떤 물건, 어떤 물품도 테스트 없이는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이 하고 있는 이 사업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부분이고 이 장비 다음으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상승이 나왔었고 이 박스권을 만들어 줬었죠. 자, 그리고 지속적으로 매집 현황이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었고 이 박스권 상단을 깨지 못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헌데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삼성전자가 백조 영업이익 전망이 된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엄청난 양봉이 다시 한번 나왔죠. 지금 거래대금이 이천억 원 가까이 터졌습니다. 돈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다. 엄청난 돈이 쏠렸다라는 부분인데 말 그대로 지금 이 박스권 상단을 깨기 위한 움직임이다. 돌파에 대한 움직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반대로 생각하면 또 어떤 말입니까? 상승의 시작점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 자, 이 삼성전자의 진짜 수혜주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만큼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자, 구독 누르셨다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으로 자, 이 종목 탑승하고 싶다 이렇게 탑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단언컨대 이십육 년도 첫 번째로 텐배거가 될 수 있는 종목은 바로 이 종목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기 때문에 지금 놓치시면 어떻게 됩니까? 기회를 또 한번 놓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상승의 시작점 보여줬다 말씀드렸죠. 더 늦으시면 못 올라타게 되는 겁니다. 자, 늦기 전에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고 하신다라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으로 탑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제가 이 삼성전자의 진짜 수혜주 이십육 년도 첫 번째 텐배거가 될 수 있는 이 종목 제가 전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더욱이나 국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조 원 규모의 이에스에스 입찰 이 차전이 시작이 되었다. 헌데 일 차전 누가 이겼습니까? 삼성 에스디아이가 압승을 했단 말이에요. 자, 더욱이나 이 차전 역시 같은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없고 국내 역시 삼 사 중에서 이에스에스 관련해서 기술력은 삼스디가 가장 높다라는 부분을 증명해주고 있는 거죠. 자, 더욱이나 삼스디라고 하면 전고체 이야기를 빼놓고 갈 수가 없잖아요. 전고체 배터리, 바로 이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고 있는데 세계 최초 이천이십칠 년 양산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일본과 중국은 최근 어떤 말을 했죠? 우리는 조금 회의적이다. 지금 당장은 안 될 것 같다라고 말을 했고, 국내 삼 사 역시 엘지, 에스케이 역시 어떤 말을 했습니까? 우리는 이천삼십 년은 돼야 될 것 같아. 헌데 삼성 에스디아이만 유일하게 이십칠 년 양산 목표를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만큼 기술력적인 부분에서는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 당장에서는 가장 우월하다라는 부분이고, 전고체 배터리는 우리가 가야 될 길이요. 자, 그렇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의 기대감은 어디로 들어오겠습니까? 삼성 에스디아이가 모두 다 수혜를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 삼성 에스디아이 삼 분기 실적 어떻게 나왔습니까? 오천구백억 원의 영업 손실이 나왔다. 자, 하지만 사 분기부터는 실적 개선이 전망이 되고 있다라고 나왔죠. 자, 지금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경영 환경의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가운데 전기차 그리고 이에스에스용 배터리의 수주 활동을 강화하겠다고 이렇게 설명을 했다. 자, 이렇게 원통형 그리고 이 각형 배터리를 기반으로 이미 여러 글로벌 완성차 업체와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고, 자, 지금 이 이에스에스 이 시장에 대해서도 수주도 성공적으로 확정을 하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 속에서도 사 분기에는 유럽 전기차 시장 그리고 미국의 이에스에스, 바로 에너지 저장 장치죠. 이 시장의 성장세에 힘입어 실적이 개선될 거다라고 전망이 나오고 있다. 자, 더욱이나 이에스에스 관련해서는 이달 스텔란티스의 미국 내 합작 법인이죠. 스타플러스 에너지의 삼원계 기반 이에스에스 배터리 라인 가동을 시작을 했고 미국 현지 생산 체제를 확립을 했다. 자, 지금 이 부분이 왜 중요합니까? 자, 지금 이 미국에 관련해서는 관세라는 부분 그리고 이 아이알이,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피해 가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죠? 미국 현지에서 생산을 해야만 이 부분에 대해서 피해액이 없을 수가 있고 고스란히 매출로 따라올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삼 분기의 실적은 좋지 않았지만 사 분기부터는 계속해서 나아질 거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는 지금 당장의 현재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이렇게 AI 데이터 센터 확산에 이에스에스 수요가 급등을 하고 있다. 포스트 전기차 시대 대응을 하기 위해서 미국의 인디애나 공장 증설을 하고 있고, 자, 앞으로는 무려 구조 매출 사천오백억 이익이 가능할 거다. 글로벌 top tier 도약에 청신호가 나오고 있다라고 이렇게 전망이 나왔죠. 자, 이에스에스가 향후 삼성 에스디아이 실적에 키 맨이 될 것이다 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자, 지금 이 이에스에스 관련해서만 이 기여도가 내년에는 백칠십오 퍼센트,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각각 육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전기차를 이제 뛰어넘을 것이라는 거예요. AI 데이터 센터가 견인하는 이 이에스에스 수요는 단기적인 이벤트가 절대로 아니다. 구조적 성장 스토리다라고 말하고 있죠. 결국에 전 세계가 AI 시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는 증가를 한다. 그 가운데 이에스에스도 필수다. 그렇기 때문에 구조적 성장 스토리다. 단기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는 지금 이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 관련해서 전기차 부진보다는 이에스에스의 성장 잠재력에 주목을 해야 한다. 결국에는 AI 시대의 접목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거죠. AI 시대 대규모 전력이 필요하다. 데이터 센터는 증가를 해야 한다. 그 가운데는 에너지 저장 장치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삼성 에스디아이라고 한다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차세대 배터리, 미래 배터리, 바로 어떤 겁니까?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자, 지금 이 가운데서 선두주자를 치고 가고 있는 게 바로 이 삼성 에스디아이죠. 자, 전고체 관련해서 선두주자로 진격을 나가고 있다. 세계 최초 양산이 기대가 되고 있고 무려 이천이십칠 년도 상용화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 전고체 배터리 뭐 중국과 일본에 대해서는 이제는 조금 회의적인 반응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 당장 못 만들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에스케이, 엘지 역시도 지금 당장 안 된다. 이천삼십 년은 돼야 될 것 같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삼성만이 이천이십칠 년도에 상용화를 하겠다라고 개발을 하고 있고, 자, 이와 관련해서 약 삼 년 만에 전고체 핵심 특허를 모두 확보를 했죠. 자, 삼 분기 전 세계 전고체 배터리 특허 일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만큼 전고체 관련해서 기술력은 넘버원이다. 선두주자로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솔리드 파워 기술을 더한 삼성 에스디아이, 비엠더블유와 전고체 새 역사를 쓰겠다. 자, 꿈의 배터리 전고체 실증에 나서겠다. 지금 이 독일의 완성차 업체 비엠더블유의 미국 배터리 소재 전문 업체죠. 이 솔리드 파워와 함께 전고체 배터리를 지금 자동차 탑재를 하겠다. 지금 이 검증 프로젝트를 공동 추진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삼 자 업무 협약 엠오유까지 체결을 했죠. 자, 이 업무 협약의 체결에 대한 내용은 간단합니다. 당연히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글로벌 value chain 구축을 하기 위함이고, 지금 이 공급이 들어가는 건 어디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들어간다라는 거죠. 자, 결국에는 전기차 chasm 때문에 주가는 빠졌지만, 그리고 실적이 안 좋았지만 돌파구는 뭐다?
에너지 저장장치 그리고 이 전고체 배터리다. 자, 테슬라향 바로 이에스에스 공급 계약 지금 거의 기정사실화 되고 있고 삼조 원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헌데 이건 시작일 뿐이에요. 테슬라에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 계속해서 공급 들어가겠죠. 자, 그렇게 된다면 삼 분기 실적 안 좋았지만 실적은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세계 최초 전고체 배터리 양산 기대감이 있고 기술력이 이미 선두주자입니다. 자, AI 시대에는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장치 필수적이다. 계속해서 증가를 한다라는데 테슬라 역시 선택을 했다라는 건 매출이 지속적으로 올라갈 거다. 플러스로 전고체 배터리 기대감까지 더한다라면 지금이 너무나 저평가라는 거예요. 자, 내년부터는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테슬라를 등에 업고 다시 한번 날아오를 준비 중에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 에스디아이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올 때도 저는 삼성 에스디아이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자, 당연하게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현재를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미래를 본다라면 지금은 너무나 저평가다. 자, 빠르면 내년에는 다시 한번 이 붐이 일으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내용 한 가지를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국내 증시 어떻게 흘러가고 있었습니까? 지난 이 사월 기점으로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죠. 지금 이렇게 사월 기점으로 코스피 기준으로 두 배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부동산이고 코인이고 하실 때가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먹을 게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거죠. 자, 물론 최근에 증시 자체가 이렇게 조정을 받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투자처에서 돈이 쏠리고 있는 건 국내 주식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돈이 쏠리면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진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자, 제가 지금 이 코스피가 급등이 나올 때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바로 지금 이 사월부터 지속적으로 추천드렸고, 어떤 종목들 추천드렸죠? 자, 가장 먼저 제가 이 삼월 말부터 직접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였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정권이 바뀌고 원전 안 될 거다라는 말이 나올 때 저는 정확히 말씀 어떻게 드렸습니까? 원전이라는 게 단순하게 이 정치 싸움으로 안 할 수 있는 산업이 아니다. 전 세계적으로 AI 시대가 오고 있고 에이아이는 대규모의 전력을 필요로 한다. 헌데 이 전력난 오기 시작을 했죠. 전력난을 막기 위해서 유일한 에너지원은 원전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나라 정권이 바뀌고 말고 지금 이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진행 중인 산업이기 때문에 그중 대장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장 빠르게 수혜를 입을 거다라고 추천드렸었죠. 자, 지금 언제였습니까? 자, 이렇게 지난 이 사월 삼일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었죠? 이만 이천 원 이하에는 그냥 쓸어 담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한 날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 시기였죠. 그리고 지금까지 얼마나 많이 올라왔죠? 삼백오십 퍼센트가 넘게 급등이 나왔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 오월에는 제가 이 조선업 관련해서 슈퍼사이클 아직 시작도 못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마스가 프로젝트 말이 나오기 전부터 추천을 드렸습니다. 바로 어떤 종목이었죠?
자, 지난 오월 이일 제가 이 삼성중공업을 추천을 드렸었고, 자, 동일하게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 삼성중공업 어떻게 되었습니까? 폭발적인 성장이 나왔고 단기간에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유월에는 이 AI 반도체 관련으로 심상치 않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물론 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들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테니 지금 딱 한 가지 반도체 잡아야 된다라고 하신다면 무조건 어떤 종목이었죠? 제가 바로 이 이수페타시스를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정말 폭발적인 성장이 나와줬고 무려 세 배 이상의 점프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이 칠월에는 조선 관련해서 드디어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었고, 자, 그러면서 아직 조선 관련 아무것도 안 들고 계신 분들, 뭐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에이치디현대 정말 많이 굵직한 종목 있겠지만 지금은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차트가 심상치 않다 말씀드렸죠. 그냥 나 올릴 거야 라고 말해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팔천 원 이하로 담으셔라 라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었죠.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이 기점이었어요. 이 시점에 제가 심상치 않다 말씀을 드렸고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죠. 자, 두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팔월에는 AI 시대 결국 이 로봇은 당연히 빠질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질적인 대장주였죠. 이 로보티즈 팔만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동일하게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시점에 추천을 드렸고 여전히 지금 본격 상승 시작도 못했다 말씀드렸죠. 폭발적인 상승이 또 한 번 나와줬고 로보티즈 역시도 단기간 삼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구월에는 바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금리 인하 바로 가장 큰 수혜는 바이오 관련주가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뭐 알테오젠이라든지 굵직한 종목 많이 있겠지만 저는 이 디앤디 파마텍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비만 치료제 심상치 않은 상황이고 지금 이 디앤디 파마텍이 화이자 관련된 협력 기업이다라고 추천을 드렸고 제가 사만 원 이하에 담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동일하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난 이 시점 추천을 드리고 단기간 어떻게 되었죠? 두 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시월에는 결국 AI 시대에는 전력, 전선은 필수일 수밖에 없다. 헌데 지금 이 전력, 전선 관련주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실적이 주가에 반영이 될 지금 시점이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물론 뭐 엘엑스일렉트릭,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많이 있겠지만 저는 이 대한전선을 추천드렸죠. 실질적으로 주가 반영될 것이다. 만 육천 원 이하 담으셔라 라고 추천을 드렸고, 자, 동일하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언제였습니까? 바로 이 시기였죠. 채 한 달도 되지 않아서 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렇듯 우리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신 목적은 딱 한 가지죠. 돈 벌기 위해서, 수익 내기 위해서 하시는 걸 텐데 지금은 뭐 부동산이라든지 코인 보실 때가 아닙니다. 자, 돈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남들보다 빠르게 올라갈 종목을 미리 선점을 해야겠죠.
자, 그렇기 위해서는 시장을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어디로 이 돈이 흘러가고 있는 건지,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어디 섹터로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지, 실질적으로 주도 섹터가 될 부분에 대해서 미리 선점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당연히 말은 쉽지만 세계적으로 경제적인 흐름이라든지 특히나 미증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자, 그리고 당장에 버블을 만들기 위한 섹터 찾는 것들 굉장히 중요하죠. 자, 물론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찾아보기 힘듭니다. 저도 힘들지만 저는 업이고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인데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도 같이 이 공부를 하시면서 이 돈까지 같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방, 그리고 이 매달 매달 남들보다 빠르게 올라갈 종목들 잡아서 큰 수익 챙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지금 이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당연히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자, 안심하시고 제 개인 전화번호죠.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으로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결국에 지금 이렇게 시장을 보시는 눈을 키우시는 게 우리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이 계좌가 달라질 거고, 뭐 운이 좋아서 그리고 하루하루 수익 그리고 또는 손실 이런 부분으로 계속 가시는 게 아니라 꾸준히 계좌를 플러스 만드실 수 있는 길이 되겠죠. 자, 같이 공부도 하시고 실질적인 수익까지 챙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빠르게 답변 그리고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이 돈이 되는 정보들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